오기명당님에게 질문 제26호를 드립니다. 명당인데 이명박 전 대통령은 왜 교도소 갔습니까? 오기명당님은 금시발복지는 여기 풍수는 명당을 찾기 위한 공부다 라는 동영상 4분 35초에서 5분 20초 사이에 명당에서 노력해 재물을 모으면 절대 불상사가 없다. 비명당에서 부를 축적하면 반드시 후환이 있다. 명당에서는 절대 불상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오기명당 풍수는 이명박 전 대통령 선영 조부자리가 명당이다라고 동영상을 올려놓았습니다. 오기명당님, 명당에서는 노력해 재물을 모으면 절대 불상사가 없다면서요? 명당에서는 범죄를 저질러도 죄가 안 된다는 것인가요? 이명박 전 대통령도 열심히 노력해서 돈을 모았죠. 강도도 강도짓을 하려면 많은 노력을 해야 하고 사기꾼도 노력 없이는 사기를 치지 못하지요. 복권도 사야 당첨되지요. 복권을 사지도 않은 자가 당첨되는 거 보았습니까? 이명박 조부묘는 명당이라고 했죠. 그런데 이명박 전 대통령은 왜 교도소 갔나요? 교도소 갔으면 명당이 아니고 신수나 사주가 좋았다는 것 아닌가요?